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요번에 제가 강릉에서 하는 국제영화제랑 행사를 참여하게 돼서 찍게 됐고, 헌셀에서 드-, 이렇게 상품이나 아니면 뭐 지원을 해준다고 제가 부탁을 했는데 헌셀에 지원을 해주셔서 이렇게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저도 아직 모릅니다. 뭐 이렇게 지원을 해준다고 했는데 헌셀에서 이렇게 흔쾌히 지원해 주셨습니다. 그럼 한번 박스를 뜯어 보겠습니다. 짜잔! 개봉해 보겠습니다. 과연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음, 자, 매빅 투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 박스는 저기 보니까 텔로가 들어있고요. 이거, 이거는 뭐냐, 오스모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네, 케레스 설명서가 있고요. 여기는 뭐 오스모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뭘까? 이거는 그거네. 수중 드론. 이번에 인기가 있는 수중 드론이 들어있고요. 잠깐. 어, 밑에는 뭘까? 제일 밑쪽은 이제 드론 보험 관련된 책자가 들어있습니다. 또 안에 뭐가 있을까 한번 볼까요? 아! 요즘 새로 나온 저거네. 요번에 새로 나온 오스모 핸드 짐벌, 반 접힌다는 오스모 핸드 짐벌이 들어있습니다. 책자가. 그리고 하나가 더 온 게 있는데 그 박스는 좀 따로 왔는데 그거는 다음 편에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거는 나중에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건 아 그리고 이거 하나 더 있네요. 그래서 이거 인스파이어 투 설명서가 돼서 저도 이제 이거 엄청 갖고 싶어 하는 것 중 하나인데 너무 비싸서 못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스파이어 투 카메라가 어떻고 설명이 어떻고 어떻게 찍는지 기능 내, 기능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되어 있는 책자입니다.
들어있는 게 그게 전부고요. 헌셀에서 지원해주셔서 무지 감사하고요. 다음 편에서는 안에 박스들 안에 뭐가 있는지, 아니면 진짜 상품이 들어있는지, 아니면은 목각인지, 어떤 구성품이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궁금한 거는 이 액션캠, 이게 진짜로 되는 건지 아니면은 목각 제품인지, not for sale 팔지 말라고 되어 있는데 진짜 오스모 제품인지 아니면은 목각인지 나중에 다음 편에서 찍어 보겠습니다. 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기 보시는 영상이 바로 헌셀에서 지원한, 지원해주신 제품들입니다. 이제 책자가 있고 이렇게 오스모가 있습니다. 저번에 없었지만 이제 픽스보디의 설명서가 있는데요. 저번에 안 보여드렸는데 픽스보디가 어떻게 되는지, 어떤 기능을 하는지에 대해서 있습니다. 아주 자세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용 방법. 안녕하십니까. 저번 시간에 소개해 드렸던 영상, 그리고 궁금해 하시는 것들이 있어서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안 궁금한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궁금합니다. 저도 아직 못 봤기 때문에. 전에 보여드렸던 이거 오스모입니다. 오스모. 이 오스모인데 진짜 이 오스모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한번 개봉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아까 이거를 조립해봤는데요. 뒷판은 오스모로 이제 서, 속이 위해서 이제 뒷판 모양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충전 단자가 있고, 여기는 유에스비 충전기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전시할 때 혹시 가져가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져가지 못하게 방지하는 이렇게 피아노 와이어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는 이제 연결하면은 엘이디가, 엘이디가 들어오는 줄 알았는데 엘이디가 안 들어오고 그냥 멋있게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그냥 유리 재질같이 플라스틱으로 투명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을 열어볼 거는 바로바로 이겁니다. 텔로 파츠 세븐 더미 유닛이라 되어 있습니다. 더미 유닛. 이게 모형이라는 뜻입니다. 모형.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렇게 있고요. 다 똑같을 때 이 더미, 이거는 가짜가 아니고 진짜 모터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프로펠러랑 뭐 이런 건 다 쓸 수 있고, 여기 쓸 수 있습니다. 전부 다. 그리고 이거가 들어있습니다. 가짜 배터리가 들어있습니다. 원래 정품 여기 마크가 찍혀있네. 이거는 마크가 찍혀있지 않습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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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궁금한 게 매빅 투. 더미는 더미라고 찍혀있는데 이 매빅 투는 그냥 파츠 이십오 프로라 되어있고 더미라고는 찍혀있지 않습니다. 생산일이 이천십팔 년 십일월이라 되어있습니다. 차이나. 아무것도 안 적혀있습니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두둥.
뚜둥 뚜둥 뚜둥. 이 프로펠러가 하나, 둘, 셋, 넷, 한 대분이 들어있고요. 프로펠러가. 그리고 이게 뭐냐, 아이고야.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매빅 투 프로 제품입니다. 카메라는 가짜고 스파크 때는 진짜 못했는데 비싸서 그런지 이거 매빅 투 프로는 이제 뭐야 됐어. 터진 것도 사실 껍데기도 진짜 밑에 이거 망가지거나 할 때 이거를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배터리도 가짜, 이거 아무것도 안 되어 있고요. 어? 여기는 아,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비어 있는데요. 다 겉에, 겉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접히는 것도 같고 여기도 똑같습니다. 다만 안에 부품만 없는 거 그냥 모형 전시하기 위해서 나온 더미 제품입니다. 안에 보면은 텅텅 비어 있고요. 어, 다 텅텅 안에 유리는 그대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사들 같은 것도 그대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헌셀에서 저희가 이제 행사가 있고 축제가 있고 이제 영화제를 가기 때문에 이렇게 후원을 해 주셨는데 진짜 헌셀한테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거는 국내에 몇 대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다모 제품은 그래서 제가 한번 이 제품을 여기 투 이 제품을 제가 에프씨로 넣어서 한번 날 수 있는지 한번 제가 나중에 한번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 이제 만약 내가 해갖고 나는데 성공을 하면은 제가 추첨을 통해서 한 명에게 드론을 드론 텔로를 선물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꼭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또 이런 급 영상이나 아니면 사진을 통해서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